인생에서 가장 슬픈 것은 무엇일까요? 사람마다 다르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어떤 이는 생이별보다 더 슬픈 것은 없다고 하고, 또 어떤 이는 마음이 죽는 것보다 더 큰 슬픔은 없다고 합니다. 어떤 이는 하늘을 불러도 대답이 없고 땅을 불러도 반응이 없다고 하며 빈곤과 질병에 시달리며 절망 속에 있는 것을 가장 슬픈 일로 봅니다. 제 생각에는 인생에서 가장 슬픈 것은 꿈도 없고 희망도 없으며 목표와 방향이 없는 것입니다. 평생을 고생하며 열심히 살았지만 결국 아무것도 얻지 못하고 이유도 모른 채 죽는 것이 진정한 슬픔입니다. 모든 것은 하나의 게임이고 생명만이 진실입니다. 사람의 일생은 풍운을 가르며 하늘을 날든 평범하게 살든 권력과 재운이 따라 평생 걱정 없이 살든 역경에 시달리며 방황하든 모두 하나의 연극일 뿐입니다. 백년의 세월은 순식간에 지나가고 모든 것을 억지로 취하려 해도 결국은 아무것도 남지 않습니다. 자신답게 살았고 노력했다면 후회는 없습니다. 매일 맛있는 음식을 먹든 소박한 음식을 먹든 호화로운 집에 살든 초라한 집에 살든 평생을 즐겁고 자유롭게 살았다면 그것이 성공한 인생입니다. 지위나 명예가 어떻게 되든 인생이 풍부하고 다채로우면 그것이야말로 풍요로운 인생입니다. 인생은 이 세상에서의 하나의 여행입니다. 우리가 가장 깊이 생각하고 깨달아야 할 것은 이 여행의 종착지가 어디인지입니다. 모든 사람은 여행자이며 인생의 나그네입니다. 하지만 종착지는 각자 다릅니다. 크게 보면 인생에는 여덟 개의 종착지가 있습니다. 천계, 극락세계, 천년계, 만년계, 선도군도주, 인간 세상으로의 귀환, 동물계, 식물계, 음간, 빙결층, 활현층입니다. 종착지를 잘 선택한 후 여행을 시작하는 것이 인생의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즉, 인생은 먼저 방향과 목표를 확립한 후 그 목표와 방향을 향해 흔들림 없이 노력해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 인생이 분명하고 명확해집니다. 방향과 목표가 없으면 인생은 혼란스럽고 무질서해져 평생을 바쁘게 지내다 갑자기 슬픈 종착지에 도달하게 됩니다. 생명선언의 선언초로서 우리가 가는 길은 하나님의 길이며 우리가 도달해야 할 종착지는 천년계, 만년계, 극락세계의 선도군도주입니다. 우리의 인생 여행 지도는 천년계, 만년계, 선도군도주를 향해 흔들림 없이 나아가는 것입니다. 방향과 목표를 확립한 후에는 열심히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여행 중에 무엇을 만나든, 맑은 날이든 폭풍우든, 넓은 도로든 좁은 길이든, 높은 산과 강이든, 평야와 계곡이든 모두 풍경입니다. 그저 즐기며 집착하지 않고 서두르지 않고 걱정하지 않으며 자연스럽게 여유롭게 여행을 즐기면 됩니다. 하나님의 길은 자연의 길입니다. 모든 것은 자연 속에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무엇을 얻으려 조급해하거나 목표에 빨리 도달하려 하면 자연의 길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과일이 익어야 떨어지고 물이 흘러야 도랑이 이루어진다는 것이 자연입니다. 억지로 무언가를 하려는 것은 자연에 어긋납니다.
의식적인 노력과 자연스럽게 따르는 것을 결합해야 합니다. 의식적인 노력이 없다면 제자리에서 맴돌며 혼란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서른여섯 개의 팔괘진을 벗어나지 못합니다. 자연스럽게 따르는 마음가짐이 없으면 불안해지고 서두르게 되며 목적을 이루지 못하게 됩니다. 삼 부는 인간의 노력, 칠 부는 하늘의 뜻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떤 일을 이루고 소원을 성취하며 꿈을 실현하려면 개인의 노력은 삼 분에 불과하고 칠 분은 하늘에 달려 있습니다. 이 하늘이란 하나님, 도, 프로그램, 천시, 지리, 인화를 말하며 즉 자연을 의미합니다. 사람의 지혜는 매우 제한적이고 사람의 노력도 한계가 있습니다. 천시가 맞지 않거나 지리가 불편하면 아무리 노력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노력을 게을리해서는 안 됩니다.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고 했습니다. 공짜 점심은 없고 하늘에서 떡이 떨어지지 않습니다. 노력하지 않으면 휩쓸려 떠내려가게 되고 항로에서 벗어나 결국에는 소용돌이에 휘말리게 됩니다. 하지만 노력하더라도 결과는 하늘에 달려 있으며 천시를 기다리는 인내가 필요합니다. 서두르지 말아야 합니다. 이것은 수박을 재배하는 것과 같습니다. 씨를 뿌리고 적시에 물을 주고 비료를 뿌리며 잡초를 제거한 후 수박이 익기를 기다려야 합니다. 수박이 익는 데는 성장 기간이 있습니다. 서두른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결국 닥치는 대로 편안히 지내며 인연에 따라 변하고 본성에 따라 움직이며 상황에 따라 행동하라는 것이 바로 자연의 길입니다.